네, 안녕하십니까, 요하쌤입니다. 이천삼 년 유월 고등학교 삼 학년 나형 이십구 번 문항 보겠습니다. 저 문항 집합 문제인데요. 어, 문제에서 보시면 일서부터 삼십까지 그런 자연수로 이루어진 부분집합 중에서 두 원소의 곱이 육의 배수가 아니도록 하는 수들로 이루어진 들, 원소들이 있는데요. 자, 예를 들면 이렇게 두 개는 어떤 것들끼리 두 개씩 곱해도 육의 배수가 아니죠. 자, 그 숫자의 특징은 뭐냐면은 육의 배수가 아니거나 원소가 육의 배수가 아니어야 돼. 육의 배수이면은 어떤 숫자 곱해도 육의 배수가 되는 거니까. 오알, 어, 이의 배수하고 삼의 배수가 동시에 있으면 안 되겠지. 그지? 어, 이의 배수하고 삼의 배수가 동시에 있으면 안 돼. 예를 들면 이하고 어, 십오 같은 숫자. 이의 배수이면서 삼의 배수잖아. 그래서 둘이 곱하시면 육의 배수가 돼버리죠. 그죠? 삼 곱하기 삼십이 되니까 육 곱하기 오가 돼가지고 육의 배수가 돼버리기 때문에, 자, 이런 숫자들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 육의 배수 없애고요. 육의 배수는 일단 무조건 없애야 되는 거니까. 그죠? 그리고요, 이의 배수하고 삼의 배수 중에서 하나만 선택을 해줘야 돼. 하나, 둘 다 있으면 안 되고. 근데 원소의 개수가 최대이려면은 어, 더 많은 게 이의 배수일 테니까 이의 배수만 우리가 해주면 되겠지. 그리고 그 나머지 원소들은 전부 다 있고요. 그죠? 그러면 일단은 이의 배수가 몇 개냐? 이의 배수가 열다섯 개고, 거기에서 육의 배수 아닌 거, 그거면서 육의 배수는 아닌 거 제거해줘야 되죠. 그게 총 다섯 개지. 그래서 총 열 개가 있어요. 이의 배수는. 육의 배수 아니면서 이의 배수인 거. 그리고 삼의 배수이면서 육의 배수 아닌 거는 삼의 배수가 열 개잖아. 육의 배수는 다섯 개고. 그래서 다섯 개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 여기서까지 알 수 있는 거는 일단 전체는 삼십 개잖아. 삼십 개에서 이 삼의 배수가 아니면서, 아, 삼의 배수이면서 육의 배수 아닌 거를 빼주시고요. 자, 예를 들면 삼, 구, 십오, 이십일, 이십칠 이런 숫자들. 그리고 육의 배수도 빼줘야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최대가 나옵니다. 육의 배수는 다섯 개이기 때문에 답은 이십 개가 돼요. 그죠? 여기서 이런 방식 말고 이걸 해가지고 나머지 원소를 일일이 구해서 총 이십 개를 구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은 뭐 취향에 따라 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쉬운 방식은 학교 시험에 나온다. 삼의 배수가 아니면서 육의 배, 아, 삼의 배수이면서 육의 배수 아닌 거 빼주시고, 그리고 육의 배수인 거 빼주시면 어, 우리가 원소가 어떻게 달라지든 쉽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답은 이십 개입니다. 여기까지.